동네 바닷가에서 주운 작은 몽돌과 조개 껍데기에도 감성을 담던 그 시절. 집 앞 좁은 골목길에서 술래잡기 하면서 크나큰 상상의 나래를 펼치던 때가 우리 모두에게 있었습니다. 그 풍경들은 이제 사라지고 없지만 지금도 그 길을 지날 때면 생생히 떠오르는 기억들은 있죠. 사람들은 이곳을 산업도시 울산으로 기억하지만 우리는 이곳을 청춘이 담긴 울산으로 기억합니다. 그 시절 뜨거웠던 청춘들이 모여서 오늘날의 울산을 이뤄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울산 곳곳을 다시 걸으며 가슴 한구석에 묻어둔 청춘을 다시 소환해보는 브라보 마이 울산 라이프. 매주 금요일 함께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조윤정입니다. 우리 동네 곳곳을 돌아보며 우리의 청춘을 다시 소환해보는 시간, 브라보 마이 울산 라이프는 청춘 라디오 제작단과 함께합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 노정열 씨와 함께 우리 동네를 둘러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함께 걸어볼 곳은 바로 이 소리가 가득한 곳이라고 합니다. 어떤 곳인지 감이 올까요? 아우, 뭐 듣기만 해도 정겨운 소리, 사람 냄새가 물씬 나는 그곳이죠.
네.
사람이 있기에 정과 흥이 넘치는 그곳입니다. 오늘 다시 이곳의 기억들을 꺼내봐도 참 좋을 것 같아서요. 오늘 함께하는 노정열 씨는 또 이곳에 어떤 추억이 있으실지 궁금해지는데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청춘라디오 제작단 노정열입니다.
네. <laughs> 아니 첫 번째 순서라 약간 떨리실 것 같기도 한데 전혀 그런 모습이 안 보이세요.
음.
어떠세요?
아, 저만이 간직한 울산 추억 여러분께 깨알같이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아, 기대됩니다.
네, 네, 정열이의 추억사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노정열 씨의 이 열정 가득 담긴 눈빛, 표정, 머리 색깔까지. <laughs> 그리고 목소리를 또 들으니까 더 기대가 되는데요.
음.
오늘 브라보 마이 울산 라이프의 첫 번째 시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어떤 이야기 준비해 주셨어요?
아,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요, 바로 남창 옹기종기 오일장입니다.
아, 울산의 남창 옹기종기 오일장 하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예, 벌써부터 이 시장의 시끌벅적한 소리도 듣고 왔고 지금도 들리는 것 같고.
이 시장하면 또 맛난 음식 냄새도 많이 느껴지는데 사실 울산은 그러고 보면 오일장이 참 많은 것 같거든요. 그중에서 남창 옹기종기 오일장의 이야기를 준비하신 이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실까요?
아, 네, 있습니다. 진짜 울산은 맛과 멋이 풍부한 재래시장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런데 제가 왜 하필이면 남창 옹기종기 오일장일까요? 아주 저에게는 특별한 재래시장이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어떤 이야기가 숨어져 있길래 그럴까요?
네. 제가 90년도 12월에 결혼을 했어요.
네.
그래서 신혼살림을 특하리에서 시작했는데 특하리가 남창장하고 가까워요.
어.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남창장에 자주 가게 됐어요.
네.
가면은 그때는 아주 작았어요, 장이.
음.
논밭이 보이고 우리 어릴 때 논에서 막 우렁이도 키우고 또 미나리도 키우고 했던 그런 추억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리고 할머니들 알록달록 이렇게 소쿠리에 직접 재배한 것들을 가져오잖아요.
네. 그렇죠.
채소나 과일.
음.
그러면 그게 그때는 신뢰가 가고 뭔가 또 할머니들이 덤으로 뚝 넣어주는 이게 너무 좋잖아요. 그 인심, 그 정이 그리워서 갔던 것 같아요.
인심. 음. <laughs> 그래서 바로 떠오르셨구나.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또 종부예요.
아.
종부다 보니 첫 아이를 임신을 했는데 아, 이 애를 잘 키워야 되겠다.
네.
야무진 또 포부가 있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 전문 태교를 시작했는 거예요. 그때 당시는 네, 태교하는 사람 많지는 않았어요.
아, 그 시절에? 네.
전문 태교를.
음.
그래서 시장에 가면은 또 시간이 얼마나 후다닥 가버립니까?
바쁘죠.
네, 제가 이제 태교하는 이 또 규칙이 있어요.
네.
10시, 2시, 저녁 8시 알람을 딱 설정해놓고 울리면 하는 게 있었는데 세상에 시장에 가면은 그 시간이 오면은 어떡합니까?
<gasps>
한쪽에 앉아서 막 하고 있었는 거예요.
아, 그 시끄럽적한 곳에서요?
한쪽에 앉아서 아, 그런 기억들이 너무 선전한 거 있죠.
네.
그래서 제에게는 남창 옹기종기 오일장이 특별한 장터랍니다.
어. 와, 그 시절에 뭐 태교도 아주 제대로 하셨네요.
<laughs>
그죠? 근데 문득 궁금해지는데 전문적으로 그 당시에 어떤 태교를 하셨길래 장을 보던 중에도 그렇게 멈추고 하셨을까요?
네. 그러게요. 짧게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네, 좋죠.
그 시간이 딱 되면은 배를 쓰다듬으면서 아버지는 아침 일찍 출근하시고 어머니는 집안일을 돌보시는데 오빠는 가방 메고 학교에 가고 언니는 엄마의 심부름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어머나!
그러면은 또 고등어 한 손은 2마리요.
<laughs>
오징어 한 축은 20마리요. 사과 한 접은 100개요.
네. 뭐 <laughs> 몇 마리인지 뭐 이미 수학 공부까지 그저 된 거죠, 그죠?
네. 네. 그래가 이제 장날 가잖아요. 아이들, 우리 아들을 데려가면은 할머니들이 옛다 이러면서 아낌없이 용돈도 주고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참 이뻐해 주시는데 남은 아이도 그러니까 할머니들 눈에는 사랑꽃으로 보이잖아요.
음. 아, 그럼요.
응.
아니, 진짜 거기서 다 나고 자랐네요. 그야말로.
네, 맞아요.
그렇죠. 아니, 자녀들 나이가 그 시절 그 정열 씨의 나이를 훌쩍 지금은 넘겼을 것 같은데 참 생각해보면 어느새 세월이 이렇게 흘렀는지 그죠?
음. 음. 아, 맞죠.
또 한번 실감하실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재래시장 하면 먹거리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뭐 특별하게 기억에 남는 추억이 있으실까요?
맞습니다.
음.
근데 저는 장터 가면은요, 인간시장, 인생 축소판 같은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어요.
네. 음. 그렇죠.
그곳에서 우리 삶의 희로애락을 배울 수 있잖아요.
네.
물론 먹거리 뭐 즐길 거리는 항상 풍성해요.
음.
근데 저는 이제 그 장터 가면은 아, 우리 90년대 인생 음식이 있어요. 뭐냐면은 오, 장터국밥이라고 아주 진국이거든요.
인생 음식? 아. 네, 네. 어떤 스타일의 국밥이었죠?
또 <clears throat> 돼지고기 듬뿍 들어가고, 선지도 들어가고, 이래가지고,
아, 네네. 선지, 선지 돼지국밥.
뜨끈뜨끈하게 먹으면은 얼마나 막 기운이, 예, 예, 맞아요.
음, 펄펄 나죠?
<laughs> 그뿐만 아니라 요즘은 줄을 서서 먹는데 호떡집 유명한 집이 있거든요.
어, 네네.
20분을 기다려야 먹을 수 있어요. 그때 가면 핫도그, 호떡, 뻥튀기 많잖아요.
그때부터 이어진 유명한 호떡집.
맞아요.
네.
지금은 제가 이제 찌짐이도 참 그게 유명해요. 남창,
지짐이.
옹기종기 막걸리도 유명하잖아요.
좋죠. <laughs>
<laughs> 근데 제가 술을 못 마셔요.
아, 정말.
네, 그래 늘 아쉬워요. 그걸 못 먹어서.
아우, 근데 뭐 기분은 <laughs> 이미 넘으시는 것 같아. 그죠?
네.
이 인생사 희로애락이 막 상상이 됩니다.
네.
여기서 또 다른 추억 에피소드가 또 있으시다면요.
남창 그 장에 가면 초입에 목욕탕이 하나 있어요.
아, 네.
그 목욕탕이 70년도 지었으니까 아주 역사가 오래됐죠.
어, 그렇네요.
예, 그래서 그 목욕탕은 지하 200m에서 물을 끌어올리는데 탄산수예요. 그래서 아주 유명해요.
아, 네.
목욕을 하면 매끈매끈해요. <laughs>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언니가 너무 마음이 넉넉하고 인심이 후하신 거예요.
네.
근데 장날 가면은 거기가 아지트 공간인 거예요.
어.
그래서 막 모여서 공간에서 넋두리하고 그러고는 목욕하고 장 보고 진짜 개운한 몸과 마음으로 양손 가득 들고 룰룰랄라 집에 오면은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른답니다.
아. 어. 음. <laughs>
<laughs>
하필 또 이 시장 초입에 그 목욕탕이 있었어요.
아, 네, 맞아요.
정을 붙일 수밖에 없죠. 그러고 보면 참 요즘은 목욕탕도 많이 사라지는 추세잖아요.
네.
아, 저도 꼭 나중에 소개시켜 주세요.
맞아요. 응?
이름 <laughs> 알려주세요.
같이 가요. 네.
<laughs> 제가 밀어드릴게요.
네.
<laughs> 이렇게 즐겁게 정열 씨랑 얘기를 또 나누고 듣다 보니까 머릿속에 또 이렇게 남창 옹기종기 장의 풍경이 막 그려지면서 함께 거닐고 있는 느낌까지 들었는데 이 봄날 장날 구경하기 얼마나 좋은 계절입니까?
음. 음. 네. 네.
그죠?
정말요.
예, 정겨운 장날 이야기 이렇게 들으셨으면 이 제각기 또 가지고 있는 추억이 다들 있으실 거예요.
네. 네.
꼭 그걸 다시 회상하시면서 가보셨으면 좋겠고요.
맞아요. 음.
오늘 이 소중한 이야기 들려주셔서 우리 정열 씨께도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잘 들었습니다.
<laughs>
크기가 다른 작은 것들이 많이 모여있는 모양을 옹기종기라고 하죠. 이 사는 모습도 생각하는 것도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이 세상사를 나누고 정을 쌓다 보면 또 통하는 부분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 장터의 매력이기도 하죠. 빠르게 바뀌는 세상 속에서도 변치 않고 남아줬으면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울산의 여러 장날 풍경들도 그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 보는데요. 브라보 마이 울산 라이프. 오늘 아주 정열적인 노정열 씨와 함께 울산을 걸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연출의 조원아, 구성 김수진, 저는 조윤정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